그리고 산상수훈에는 예수님을 통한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으신 우리 하늘 아버지의 우리를 위한 계획이 명백하게 나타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죠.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늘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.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. 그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. 이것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잘 알고 계시고 성도들을 이 좁은 길, 생명의 길로 계속해서 인도하고 있었습니다. 그것이 우리가 매일 읽는 신약 성경입니다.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잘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주님의 교훈에 따른 이 교훈을 우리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께서 왜 돌아가셨습니까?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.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. 예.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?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. 네. 아멘.